강탱님 안녕하세요. 스물여덟 여자 구독자입니다. 이건 친구들이랑 하던 얘기인데 더치페이 하는 남자들 중에선 괜찮은 남자가 거의 없고 더치페이를 하지 않는 남자들은 정말 나를 위하는 사람이 많다. 이 얘기를 나눴어요. 강탱님은 이 얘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합니다. 앞으로 연애하기 전에 꼭 참고를 하고 싶어요. 음, 정리를 하자면 더치페이를 하려는 남자는 괜찮은 남자가 없고 더치 안 하고 좀 많이 내는 남자는 괜찮은 남자다? 요걸 말하는 거잖아요. 그건 어느 정도는 맞죠. 비율로 따져도 차이는 아마 날 겁니다. 근데 그건 자기가 유리한 입장일 때 본인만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인간은 누구나 좀 이기적인 면모를 좀 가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상대를 채워주는 것보다 상대가 나를 더 많이 채워주면 당연히 더 좋죠. 그리고 많이 채워주려는 사람들이 실제로 더 헌신적인 것도 맞고요. 더 우호적인 사람들이죠. 요런 게 겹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, 근데 이건 진짜 무조건 상대에 따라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. 그 상대에 맞는 기준을 찾아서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뭉뚱그려서 생각하기보다. 그러니까 무조건 더치 안 하는 남자가 최고다, 무조건 더치 하려는 남자는 걸러라, 아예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, 생각이. 그래도 너무 칼같이 더치하려는 사람은 걸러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긴 해요. 그런 사람이 확률적으로 나를 엄청 좋아할 확률은 좀 적으니까. 여튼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친구들 말이나 남의 말에 너무 많이 휘둘리지 말라는 조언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왜 드리고 싶냐면 일단 더치페이를 심하게 하는 남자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. 모든 걸 딱딱 반반으로 가르려고 해. 아주 계산적이야. 아님 지 이득 보겠다고 나에게 좀 덤탱이를 씌워. 이게 더치 심하게 하는 타입이잖아요. 여자분들이 좀 싫어할 수 있죠. 근데 이걸 왜 싫어할까요? 이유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정확하게 이 지점 때문에 싫어합니다, 사람들이. 예를 들어 그런 사람과 내가 마주하고 있으면 머리 굴리는 소리가 나에게 직접적으로 들려요. 대굴박으로 계산하고 있는 그 소리가 들려요. 진짜 실제로 들릴 거예요. 이게 이유의 전부예요. 그럼 더치를 선호하지 않고 본인이 아낌없이 내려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보죠. 같이 있으면 어떨까요? 그냥 나를 위한다는 생각만 들지 계산한다고 막 머리 굴리는 소리, 그런 소리 거의 안 들려요. 그 차이가 나서 그런 겁니다. 당연히 후자가 좋은 건 자명하죠, 내 입장에선. 근데 이건 문제가 뭐냐면은 남자도 그 머리 굴리는 소리를 충분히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나를 너무 좋아해서 이 소리를 아예 안 듣겠다, 영원히 안 듣겠다 이러지 않는 이상 보통은 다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뭐 저렇게 말하는 나를 좋아해주는 남자가 있다면 그건 운이 참 좋은 거예요. 여튼 보통 남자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은 뭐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상대가 약간 늦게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게 조금 반복됐어. 그럼 일부러 늦게 나온다는 걸 금방 다 파악합니다. 그리고 남자가 처음에는 비교적 돈을 많이 썼는데 내가 계속 더 많이 내는 상황인데 얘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. 그럼 또 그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.
아, 얘는 내가 얼마를 쓰고 있는지 얼마를 부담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네. 자기 돈에만 관심이 있을 테니까 머리로는 다 알게 되죠. 그리고 뭐 그 다음은 상대에게 다른 보상 심리를 바라게 된다거나 아니면 알면서도 그냥 본인이 좋아하면 넘어가거나 이러는 사람도 남자들 중에서 꽤 많거든요. 아니면 어느 순간 갑자기 짜증으로 찾아오기도 한다는 거죠. 다양해요. 그래서 비용에 대한 문제는 항상 좀 민감하기도 하고 사람마다 너무 편차가 다르기도 하고 또 비용 문제가 처음에는 괜찮다가 나중에 터지기도 하고 처음엔 서로에게 문제가 되게 큰 것 같았는데 나중에 오히려 조율을 굉장히 잘해서 잘 지내기도 하고 뭐 그렇거든요, 커플들이. 그래서 이게 적당히 조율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옳고 그름 따위는 없어요. 사람마다 너무 달라서 서로 개선 여지가 있고 경제적인 부분에서 대화가 얼마만큼 잘 통하느냐 이것만 갖추고 있으면 문제가 없지 않나 싶은데 딱 두 가지, 더치페이를 심하게 하는 남자와 더치를 안 하는 남자, 요렇게만 놓고 본다면 물어보셨으니까 더치페이를 심하게 따지는 남자가 진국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물론 이건 여자도 마찬가지예요. 사람 자체가 매우 계산적인 인간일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이것도 또 매우 나쁘다고 볼 수 없는 게 돈 문제만 없으면 실제로 사랑이 잘 풀리는 경우도 많으니까. 그래서 이거 하나로 또 완전히 나쁜 인간으로 낙인 찍기는 또 어렵죠. 물론 상대한테 매우 민폐 끼칠 정도로 부담을 가중시킨다면, 그걸 알면서도 가중시킨다면 그건 좀 얘기가 다르겠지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